안녕하세요, 옆집형입니다. 충땅 여파.
땅! 여파.
네, 제가 지난번에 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매운 거를 못 느끼잖아요. 다 아시겠죠? 눈물 날라.
눈물 보이셨는데?
보셨죠? 매운 거 난 태어나서 매운 거를 한 번도 내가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때 좀 이렇게 좀 위트 있게 댓글을 단 것뿐이지 정말 진짜 있었던 일은 아니고.
네. 네.
상훈이는 매운 거를 어때? 잘 먹어?
저는 매운 거 진짜 좋아해요.
하, 또 허세. 허세. 남자들 왜 이런 거에 대해서 허세를 부리는 거야?
저는 사실 맵다? 이런 감정이 뭔지 모르겠어요. 이런 느낌이 뭔지 모르겠어요.
나는 그 단어를 떡볶이 먹을 때 처음 들었어. 그냥 매운 거를 그냥 몰랐었거든.
<laughs> 아, 맵다라는 단어가 뭔지 모르겠다고요?
아니, 그 단어를 내가 알 필요가 없었던 거지. 어떤데? 이 정도? 이 정도 허세?
<laughs> 와, 40년을? 와, 인정.
40년 동안 매운 거를 글쎄 좀 알싸하다?
예.
요 정도로 난 다 모든 걸 표현했거든. 조금 더 알싸하네? 요렇게만 표현했었거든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메뉴가 이겁니다. 이거는 맵다고 아주 유명하던데 글쎄 좀 어떤 거품이 좀 들지 않았을까.
음. 아, 그러면.
자, 오늘 메뉴를 소개합니다. 이거예요. 자, 오늘의 메뉴는 송주불냉면.
와.
내가 봤을 땐 글자가 잘못되지 않았나.
아.
송주 물냉면 정도 아닐까. 어? 수준이.
물이다. 이 정도는 그냥 물이다.
이 정도면 내가 아침에 일어나 목 말릴 때 마시는 거야.
<laughs>
<laughs> 너는 매운 거 좀 먹는 입장에서 이런 거 언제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?
예, 예.
운동한 다음에?
이거는 아, 운동한 다음에 <laughs> 그렇죠. 운동한 다음에 물이 막 말라. 아, 목말라 이러면 이게 벌컥벌컥 먹는 정도.
그치. 이거 비타민처럼 마신다고 봐?
아, 그렇죠, 그렇죠. 하루에 한 번씩 이제 비타민.
왜 한약팩 요렇게 좀 생겼잖아. 어? 한약팩.
아, 이렇게 쪽 짜먹는 거예요?
그치, 몸에 좋다고 생각해 나는 이거. 아, 이거 왜 이렇게 진해?
아, 그럼 제가 그 소스만 좀 몇 개 사놓을게요.
왜?
한약처럼 드시라고.
몸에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아요.
그럼 맞지.
아,
정확히 아는구나 상훈이가. 자, 일단 면은 두 개씩 한 거야. 두 개씩.
음흠.
아, 하나 반 정도씩인가?
음흠.
하나 반 정도씩.
네, 하나 반 정도.
네 개를 삶았는데 내가 좀 태워 먹었어. 그러고 앞에는 혹시나 난 괜찮은데 혹시나 상훈이 조금 매콤할까봐 삼겹살 버터에 조금 구워줬어.
예. 예. 버터 어쩐지 냄새 어떤데?
향 거의 미치지. 윤기 미쳤잖아 지금. 이거 그냥 와그작 와그작 먹으면 돼.
와. 이거 그냥 그리고 이거 잘라 먹는 건 남자가 잘라 먹진 않죠.
나는 태어나서 삼겹살을 잘라. <laughs> 자, 일단 냄새. 뭐 상큼하다?
<laughs> 좀 각이 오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상훈이 실력껏 줄게. 됐지?
에이. 에이. 오, 그렇죠, 그렇죠.
야, 이거 왜 이렇게 진해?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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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이 정도는 먹어줘야 제가.
아니, 안 끝났는데.
이게 위에 이렇게 하나, 이게 비비기가 어렵대. 네, 리뷰를 좀 보니까 비비기가 어렵대. 그래서 많이 넣어주고 육수를 좀 넣어줘야 된다 그러더라고.
지금 반 넘게 넣으시는 것 같은데. <laughs> 이거 별로 안 남았는데? 별로 안 남았는데?
기분 탓이야.
<laughs> 별로 안 이거.
기분 탓. 봐, 내가 거의 링겔처럼 짜가지고 끝까지 맞아줄게 내가.
아, 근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아요? 너무 매워 보이는데?
아이, 이거는 아니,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
하수용이다.
밥 먹고 이제 좀 뭔가 상큼한 거 먹고 싶다.
난 되게 맵게 생겼는데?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색깔 뭐야?
요 느낌. 요 느낌.
어떤데?
아, 소스가 나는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. 소스를 한 이만큼 정도 넣고 먹었어야 되지 않나.
더 있어요.
어? <laughs> 갖고 오지 마. 갖고 오지 마. <laughs> 예.
<laughs> 아, 이 정도면 두 그릇도 먹죠.
넌 역시 허세였다는 게 증명이 된 거야.
왜?
난 필요 없다 봐.
그래요?
난 다 먹고 그냥 조금 마셔준다는 마인드.
육수가 필요 없다고요?
응? 응.
<laughs> 눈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, 근데?
<laughs> 일단 그 좀 위를 보호하기 위해서 삼겹살을 좀 먹어야 되겠다.
<laughs> 예. 네. <laughs> 벌써요?
김이 뭔데?
비벼볼게요. 와. 이거 보세요.
맞네. <laughs> 나 지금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나?
<laughs> 네. 뭐요?
등에 땀이 한 줄기가 싹 내려가는 거야.
싸늘하다. <laughs>
와, 씨, 달달하다.
<laughs> 누가 많이 잡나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누가 많이 먹나 한 입에?
맛있게 먹겠습니다. 시원하네. <laughs> 어떤데? 시원하지?
보통 다른 매운 것들은 먹을 때 아야 이거 별거 아니네 이러고 먹고 있다가 한 1분 있다 오잖아요. 혀에 닿는데 와요. <laughs> 혀에 닿는데 안녕? <laughs> 이런 느낌?
그 정도예요?
시원하네. 응? 또 먹어야 되나? <laughs>
아, 우리 너무 욕심 부렸어. 너무 허세였어. 오, 지금 입술로 소스 조금씩 덜어내는 것 같은데.
알싸하다. 알싸해. 아, 근데 조금 맛이 없네.
네.
<laughs>
매운 건 아닌데 맛이 없다. 그죠? 제가 안 그래도 너무 우리가 약한 모습 보이면 안 되지만 혹시라도 우리가 매울 수 있으니까 우리 아침에 먹는 음료수를 여보를 좀 준비했고요.
아. 빨리 줘.
옆집형 사이즈로는 <laughs> 여러 사이즈.
좋았어.
<laughs>
와, 근데 진짜 맵다.
어이구.
아, 땀 나는 거야 지금?
아니, 형님 카메라 보세요. 이거 지금 뭐예요?
나 요즘 몸이 안 좋잖아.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 너무 맵다.
어? 어? 안 드신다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, 시원하게 먹으려고.
<laughs> 아니.
와, 나 조금 눈가
아, 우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
어머니 보고 싶네.
아, 맵지가 않아. 맵지가 않아. 같이 한번 또 한번 크게 한번 가시죠.
차가운 건데 자꾸 불게 되네.
가자.
아,
형님 혹시 보험 들어놓으셨어요?
왜?
병원 가야 될 것 같아. 아, 매워서 그런 게 아니라 더워서 그렇다니까요?
아, 더워서?
어?
내가 진짜 여기에 쓰는 말이네. 맵다.
아, 이제 맵다는 단어를 아신 거네요.
와, 매신데. <laughs>
얘기 뭐 하려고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야.
<laughs> 까먹었어. <laughs> 멘트 까먹었어.
뇌가 매워가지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 입술 뒤에 여기 있자, 여기 잇몸 사이까지 매워.
네.
<laughs> 상훈이 땀 흘리는 거 보니까 상훈이 그만 먹어야 돼. 너 그만 먹어.
이렇게 먹어야지.
성훈아, 젓가락질이 왜 이렇게 떨려?
예. 하나도 안 들리는데? <laughs> 존경합니다. 저는 고기랑
아, 어떤데? 어떤데?
<laughs>
어떤데? 좀 나?
매운맛이 중화됐어.
아, 진짜? 아, 그래.
<laughs>
지난번에 엽기 떡볶이보다 뭐가 더 매우세요?
아, 이게 확실히 더 아니 맛있어. 맛있어. 나보다 매운 걸 좀 잘 드시는 분은 충분히 좋아하실 만한 맛이야. 근데 내가 무릎 꿇었는데 오늘 이거? 와 너무 맵다 진짜 인간적으로. 와 이거를 많이 드실 수 있는 유튜버 하시는 모든 분들 와 진짜 존경합니다.
진짜 인정합니다. 이거는 맵다고 표현이 아니라 아파요. <laughs>
진짜로 이거 얼마나 맵냐면 내 냉면 진짜 메뉴 진짜 빨리 먹잖아.
네.
빨리 먹을 수가 없어. 넣으려고 그러면 손이 안 들어가죠. 이게 손이.
맞아요.
아.
와, 이걸 벌써 다 드셨다고요? 깔끔하게 드시네. 깔끔하게. 깔끔하게 드시네. <laughs>
와.
오.
우와, 오.
<laughs> 국물 드시는 줄 알았는데.
와 송주불냉면 인정. 와 진짜 맵다.
아, 인정. 아, 인정.
어쨌든 일단 상훈이는 선수 보호 차원에서 다 먹지 말라 그랬고 저는 그래도 한 그릇 완뽕했습니다.
제가 진짜 한 수 배웠습니다. 진짜.
난 솔직히 매운 게 뭔지 잘 모르겠어.
이 국물 한번 드셔보실래요?
아니.
<laughs>
<laughs> 그럼 오늘의 불냉면 여기까지.
여기까지.